공통현의 길이에 대한 개념입니다. 공통현은 자, 원과 원이 만나서 생기는 이런 걸 공통현이라고 하는데, 저 그림에서 항상 머릿속에 우리가 간직해야 할 내용이 여기가 이등변 삼각형이라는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가 수직 이등분이 돼서 직각삼각형이 만들어진다는 거야. 길이가 같다는 정보, 그 다음에 여기가 90도라는 정보, 이런 다양한 정보들을 우리는 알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찾는 것은 공통현이니까 요 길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피타고라스 정리를 통해서 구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죠? 자, 그러면 그걸 문제에 다시 적용을 해봅시다. 자, 원이 두 개가 있어요. 공통현의 길이를 물어봤고 반지름이 좀 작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이렇게 그려지고 이렇게 그려졌을 때 여기에 공통현이 하나가 딱 발생을 합니다. 자, 이런 상태야. 자, 그러면 얘는 4,0의 반지름이 루트 20인 거고요. 이 친구는 원의 중심이 0,3이면서 R이 루트 15인 상태입니다. 자, 이 빨간 길이를 구해야 돼요. 그런데 원의 중심과 중심을 이렇게 이었다면 여기가 수직 2등분이죠. 이런 상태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중심좌표를 찾아보면 여기 다 구해놨네요. 그죠? 그리고 반지름이 또 주어져 있어. 자, 반지름이 15입니다. 아, 루트 15. 그래서 이렇게 그어지고 이렇게 그어졌을 때 여기는 반지름이 루트 15가 됩니다. 자, 요때는 루트 20이죠. 루트 20. 그래서 2루트 5입니다. 이런 상태야. 자, 그러면 보자고요. 요 길이가 지금 점과 점 사이 여기 보면 4에서 0 빼서 제곱이니까 16, 9, 25. 그래서 5라는 걸 알게 돼요. 여기서 여기까지가 5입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또 우리가 고민을 해야 되는데, 정보가 깔끔하진 않네요. 그죠? 그러면 결국 얘를 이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요 직선이 있을 거야. 요 직선. 요 직선이 뭐였죠? 공통현에 관련된 직선이었죠? 근데 얘가 우리가 이 직선의 방정식을 금방 구할 수 있죠. 1차니까 그냥 뺀다 그랬었어. 자, 그럼 여기 정리하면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 마이너스 6y 군데 넘어가서 6이죠. 여기 x의 제곱 마이너스 8x 16인데 넘어가서 4입니다. 이런 상태. 자, 그러면 뺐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나요? 얘 소거되죠. 그럼 얘에서 빼면 8x 빼기 6y는 2야. 요게 현의 방정식입니다. 그래서 4x, 3y 빼기 1이 0이 요 직선의 방정식입니다. 자, 그러면 요 길이는 우리가 알고 있죠. 요 길이는 반지름을 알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건 점과 직선으로 구할 수 있겠죠. 그렇게 되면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요 길이를 구할 수 있죠. 요 과정 한번 해보자. 점과 직선 사이 거리예요. 그러면 여기가 4, 3이니까 4, 4, 16 플러스 9루트에서 루트 25, 즉 5분의가 되겠죠. 5분의 절대값하고 점과 직선 사이 거리니까 여기에다가 대입을 하죠. 누가? 4,0을 요 식에다 대입하면 4, 4, 16, 0 사라져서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3이라는 걸 알게 돼요. 즉, 요 길이가 3인 거야. 여기가 2루트 5고. 그럼 피타고라스 정리를 한번 적용을 해볼까요? 2는 4, 4에서 5, 20에서 누구를 빼죠? 3, 3은 9를 빼죠. 그래서 11이라는 걸 알게 돼. 자, 그 얘긴 즉슨 요 친구의 제곱이 10이란 얘기니 길이는 루트 11이 됩니다. 자, 그러면 요 길이와 요 길이가 같다고 그랬죠? 따라서 우리가 찾는 공통현의 길이는 2배인 2루트 11이 되겠네. 원 두 개가 있고요. 공통현의 길이를 알려줬어. 현재 원을 다음과 같이 그려놓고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공통현이라는 건 요 길이잖아. 그죠? 자, 그러면 여기에 이제 중심들이 존재할 거야. 항상 원은 중심이 중요한 역할을 하죠. 이렇게 잡았을 때 이 선을 이렇게 이으면 얘는 수직이 돼요. 그리고 이등분도 되고.
그 이유는 반지름이 같기 때문에 이등변 삼각형이 돼서 그래요. 그죠? 그러니까 항상 여기는 수직 이등분이 되는 상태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2루트 2라고 했으니까 일단 여기가 루트 2입니다. 자, 그리고 요 녀석이 원이 좀 크니까 중심이 얘가 지금 2,a죠. 얘가 2,a라고 하고요. 얘는 마이너스 1,2입니다. 마이너스 1,2. 자, 그리고 반지름이 얘는 2고요. 얘는 반지름이 루트 10인 상태야. 자, 그러면 요 길이가 2입니다. 얘가 2야. 그럼 우리가 요 길이를 알 수 있지 않겠냐는 거죠. 피타고라스 정리로. 요 길이. 자, 저 길이를 한번 구해볼까요? 저희가 현재 2였다고요. 반지름. 따라서 제곱한 거에서 제곱한 걸 빼니까 2죠. 얘는 루트 2입니다. 아니면 1대1대 루트 2 이렇게 이해하셔도 되고. 자, 이제 저쪽 반대쪽도 한번 볼게. 그럼 이제 얘가 반지름 루트 10이라고요. 근데 여기가 또 루트 2야. 그럼 여긴 또 직각삼각형이니까 요 길이. 요 길이를 우리가 구할 수 있겠죠. 루트 10을 제곱한 10에서 루트 2를 제곱한 2를 빼면 8이 나옵니다. 그래서 루트 8이라는 걸 알게 돼요. 자, 여기는 루트 8입니다. 자, 루트 8과 루트 2가 더해졌잖아. 그러면 이제 요 길이가 나온 거야. 요 길이. 자, 루트 8이 2루트 2고요. 얘 루트 2니까 결국 얘는 3루트 2가 되는 거야. 자, 그런데 우리가 두 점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 방정식 하나 만들어질 거고 미지수 하나는 구해진다는 얘기죠. 자, x좌표끼리 빼서 제곱하면 9 플러스 y좌표끼리 빼서 제곱하면 a 빼기 2의 제곱이죠. 근데 그게 제곱을 하니까 3을 제곱해서 9 루트 2제곱 2니까 18이 됩니다. 따라서 a-2의 제곱은 9가 돼서 a가 5이거나 또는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양수 a 값은 뭐다? 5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5가 되겠네요.
두 원이 있고요. 교점을 AB라고 했어요. 교점이라는 얘기 잘 이해하시고, 그 다음에 중심, 요 녀석의 중심, 얘를 C라고 하겠대. 즉 1, 빼기 3이 C입니다. 그러면 원을 한번 그려보면 하나는 큰 원이고요. 하나는 작은 원이 이렇게 있는 거야. 큰 원의 중심, 작은 원의 중심. 자, 작은 원은 여기 C고요. 1, 빼기 3입니다. 그리고 만나는 두 점을 AB라고 한대. 얘를 AB라고 하겠대요. 그래서 여기를 A, 여기를 B라고 합시다. 삼각형 ABC의 넓이를 물어봤죠? 여기 삼각형 ABC의 넓이를 물어봤으니까 요 넓이에 대해서 묻고 있는 거야. 자, 그런데 얘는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우리가 알고 있단 말이야. 그죠? 자, 치수들을 좀 재보자고. 이게 지금 작은 원이니까 잠깐만. 얘가 더 크네요. 얘가 지금 반지름이 더 크잖아. 그러면 바꿉시다. 엥. 여기가 C입니다. 1, 빼기 3인 거야. 큰 녀석이니까. 그리고 반지름이 3인 거고요. 작은 녀석 반지름이 루트 5이고 중심은 3,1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구하고자 하는 삼각형이 누군지 봤더니 요거야. 오. 자, 그러면 요 길이는 3이죠. 반지름이 3이니까 여기도 3이야. 요 길이도. 자, 직각, 여기 선을 이렇게 이으면 얘가 직각이죠. 이렇게. 자, 요 상태에서 봅시다. 우리는 요 길이를 알고 있어. 요 길이, 여기를 알고 있죠. 그리고 결국은 얘를 구해서 가는 방법이 있고요. 그러니까 선분 AB, 즉 교점, 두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찾으셔서 여기서 여기까지의 거리를 구해요. 그러면 3하고 요 길이를 이용해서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 요 현의 반절이 나올 거야. 공통현에. 그럼 이 작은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수 있다는 거고 그 두 배 하면 큰 삼각형을 구해줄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접근하는 게 좀 낫지 않을까. 뭐 다른 방법도 있는데 다른 건 좀 복잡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요 직선을 찾읍시다. 요 직선, 교점을 지나는 직선이니까 1차를 만들어야 되고 결국은 두 식을 빼면 되죠. 자, 요거 정리하면 x의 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y제곱 플러스 6y 2라고 9니까 넘어가서 마이너스 1입니다. 정리하시면, 그다음에 요거 정리하시면 x의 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2y 하고요. 얘 9, 10인데 넘어와서 빼기 5입니다. 자, 이 두 개를 빼자는 거지. 자, 빼면 소거되고 4x가 되겠죠. 소거되고 여기가 더하기가 되면서 8y입니다. 얘는 4가 되겠네요. 자, 그래서 얘는 x 플러스 2y 마이너스 1이 0입니다. 요 직선. 자, 그럼 요 점에서 요 직선까지의 이 거리를 구하자. 점과 직선 사이 거리. 요 길이만 구하면 되겠죠. 자, 그럼 점과 직선의 거리 공식에 의해서 루트 하고요. X의 계수를 제곱하니까 1이고 2 제곱해서 루트 5분의 그 다음에 절대값이죠. 그리고 바깥점을 직선에 대입할 거고 요 점이 지금 1, 빼기 3입니다. 걔가 여기 대입되면 1, 빼기 3이니까 빼기 6, 빼기 1 이렇게 돼. 그래서 루트 5분의 6이라는 거리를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럼 요 길이는 찾았고 요 길이도 알았고 요 길이 찾자. 직각삼각형에서 지금 요 길이 알아요. 3. 요 길이 금방 찾았어. 요 길이만 찾자는 거지. 저 길이를 찾아보면 3, 3은 9에서 얘를 빼죠. 그러면 제곱해서 5분의 6, 6에 36을 뺍니다. 그러면 9, 45인 상태니까 얘는 5분의 9가 나와요. 즉, 요 길이는 루트 5분의 3이라는 걸 알 수 있어. 자, 그러면 넓이를 구합시다. 요 넓이, 요 넓이. 얘를 밑변으로 잡아요. 루트 5분의 3을 밑변으로 잡고 루트 5분의 3. 그 다음에 요 길이가 얘였다고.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으로 걔가 높이가 됩니다. 그리고 2분의 1을 하면 요 까만 삼각형이 나오는데 이쪽하고 이쪽은 합동이니까 곱하기 하시면 우리가 원하는 삼각형 A, B, C의 넓이가 나오는 거죠. 그죠? 계산해 보시면 결국 5분의 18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5분의 18이 삼각형 ABC의 넓이가 되겠네요.